추락재해 방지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테두리 로프 및 달기 로프, 방망사의 신품 및 폐기 강도 기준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네, 추락재해 방지 표준안전 작업 지침상 테두리 로프 및 달기 로프, 방망사의 신품 및 폐기 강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테두리 로프 및 달기 로프의 강도에 대해 말씀드리면, 테두리 로프 및 달기 로프는 방망에 사용되는 로프와 동일한 시험편 양단을 인장 시험기로 체크하거나 인장 속도가 매분 20cm 이상 30cm 이하의 등속 인장 시험을 행한 경우 인장 강도가 1500kg 이상이어야 합니다. 인장 강도 산출 방식은 시험편 유효 길이는 로프 직경 30배 이상, 시험 편수는 5개 이상으로 하고 산술 평균하여 산출합니다. 다음으로 방망사의 신품 및 폐기 인장 강도에 대해 말씀드리면, 시험 용사로부터 채취한 시험편 양단을 인장 시험기로 시험하거나 등속 인장 시험을 행한 경우에 신품에 대한 인장 강도는 그물코 크기 10cm인 경우 매듭 없는 방망은 240kg, 매듭 방망은 200kg 이상이어야 하고, 그물코 크기는 5cm인 경우 매듭 방망 110kg 이상이어야 합니다. 폐기 시 인장 강도는 그물코 크기 10cm인 경우의 기준은 매듭 없는 방망은 150kg, 매듭 방망은 135kg이며 그물코 크기 5cm인 경우의 기준은 60kg입니다. 이상입니다.
추락재해 방지 표준안전작업 지침상 안전대 폐기 기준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네, 추락재해 방지 표준안전 작업 지침상 안전대 폐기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대는 로프, 벨트, 재봉 부분, D링, 훅 버클을 점검하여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폐기해야 합니다. 먼저 로프의 경우에는 소선에 손상이 있는 것, 페인트, 기름, 약품, 오물 등에 의해 변화된 것, 비틀림이 있는 것, 횡마로 된 부분이 헐거워진 경우 폐기해야 합니다.
벨트의 경우에는 끝 또는 폭에 1mm 이상의 손상 또는 변형이 있는 것, 양 끝의 해짐이 심한 것은 폐기해야 합니다. 재봉 부분의 경우에는 재봉 실의 마모가 심한 것, 재봉 부분에 이완이 있는 것, 재봉실이 1개소 이상 절단되어 있는 것은 폐기해야 합니다. D링의 경우에는 깊이 1mm 이상 손상이 있는 것, 눈에 보일 정도로 변형이 심한 것, 전체적으로 녹슨 것은 폐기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훅 버클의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녹이 슬어 있는 것, 이탈 방지 장치의 작동이 나쁜 것, 변형되거나 버클의 체결 상태가 나쁜 것, 후크와 갈고리 부분의 안쪽에 손상이 있는 것, 후크 외측의 깊이 1mm 이상의 손상이 있는 것은 폐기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방호장치 안전인증 고시 및 방호장치 자율안전기준 고시의 추락 낙하 및 붕괴 등의 위험 방지에 필요한 가설기자재 종류 및 시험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네, 방호장치 안전인증 고시 및 방호장치 자율안전기준 고시에 추락, 낙하 및 붕괴 등의 위험 방지에 필요한 가설 기자재의 종류 및 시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방호장치 안전인증 고시에 추락, 낙하 및 붕괴 등의 위험 방지에 필요한 가설 기자재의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인증 대상 가설 기자재의 종류로는 파이프 서포트 및 동바리용 부재로 파이프 서포트, 틀형 동바리용 부재, 시스템 동바리용 부재가 있습니다. 조립식 비계용 부재로 강관 비계용 부재, 틀형 비계용 부재, 시스템 비계용 부재가 있습니다. 이동식 비계용 부재로 이동식 비계용 주틀, 발바퀴, 이동식 비계용 난간틀, 이동식 비계용 아우트리거가 있습니다. 작업 발판으로 작업대와 통로용 작업 발판이 있습니다. 조임 철물로 클램프, 철골용 클램프가 있습니다. 받침 철물로 조절형 받침 철물과 피벗형 받침 철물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 난간대와 기둥이 일체식으로 구성된 안전 난간을 제외한 조립식 안전 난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율안전 인증 대상 가설기자재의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면 선반 지주, 단관 비계용 강관, 고정형 받침철물, 달 비계용 부재로 달기 체인, 달기틀, 방호 선반, 엘리베이터 개구부용 난간틀, 비계용 브래킷으로 측벽용 브래킷, 엘리베이터 승강로용 브래킷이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인증 및 자율안전인증 대상 가설기자재의 시험 방법은 KSD 국가표준 금속 부문 성능시험 또는 KSF 국가표준 건설 부문 성능시험을 거쳐야 하며 시험값은 규정된 성능 기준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안전인증 대상 안전모의 종류 및 성능시험 기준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네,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안전인증 대상 안전모의 종류 및 성능시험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인증 대상 안전모의 종류는 AE 안전모, ABE 안전모, AB 안전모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안전인증 안전모 6가지 성능시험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능시험 기준에는 내관통성, 내전압성, 내수성, 난연성, 충격 흡수성, 턱끈 풀림이 있으며 각각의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면 내관통성의 경우 AE, ABE 안전모는 관통거리 9.5mm 이하이고 AB 안전모는 관통거리가 11.1mm 이하이어야 합니다. 내전압성의 경우 AE, ABE 안전모는 교류 20kV에서 1분간 절연 파괴 없이 견뎌야 하고 이때 누설되는 충전 전류는 10mA 이하이어야 합니다. 내수성의 경우 AE, ABE 안전모는 질량 증가율이 1% 미만이어야 합니다. 난연성의 경우 모체가 불꽃을 내며 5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합니다. 충격 흡수성의 경우 최고 전달 충격력이 4450N을 초과해서는 안되며 모체와 착장체의 기능이 상실되지 않아야 합니다. 턱끈 풀림의 경우 150N 이상 250N 이하에서 턱끈이 풀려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안전대의 종류 및 등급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네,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안전대의 종류 및 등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대의 종류는 크게 벨트식, 안전그네식으로 나뉘며 사용 구분에 따라 한개 걸이용, U자 걸이용, 안전블록, 추락 방지대로 구분됩니다. 안전블록 및 추락 방지대의 경우는 안전그네식에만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안전대의 등급에 대해 말씀드리면 1종은 U자 걸이 전용, 2종은 한개 걸이 전용, 3종은 U자 걸이 및 한개 걸이 공용, 4종은 안전블록, 5종은 추락 방지대입니다. 이상입니다.